예, 안녕하십니까. 장달영 변호사입니다. 아, 이 방송은 모처럼 만에 정치 관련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정치와 관련된 이야기이지만 또 법적인 그런 이슈가 또 되기도 해서, 그리고 또 한번 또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서 한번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바로 이 사진과 관련한 이야기인데요. 바로 그 이화영 전 그 경기도 어, 그 평화부지사의 그 형사재판과 관련한 지금 최근에 논란이 일고 있는데, 그 논란과 관련해서 제가 아, 그 칼럼을 음, 아, 그제, 예, 어제죠, 어제, 예, 어제구나. 어제 제가 그 칼럼을 실었습니다. 그래서 그 칼럼을 한번 보면서 어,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먼저 그 칼럼 화면을 여러분들 한번 아, 보여드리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먼저 음, 제가 제목을 법정 밖 사법 방해 구경만 해야 하나 이렇게 달았는데요. 이게 뭐냐면 최근에 그 이, 이화영 그 경기도 전 어, 평화부시장 그 형사재판이 있는데, 그 내용은 그거죠. 이천십구 년 그 쌍방울 기업이 그 경기도 어, 당시 이재명 경기도지사 방북 비용 삼백만 달러 등을 포함한 그 비용을 이제 북한에 대납한 사건, 어, 그 사건, 그 사건과 관련해서 그다음 또 뭐 뇌물죄 사건도 포함이 됐는데, 아무튼 그 사건 이제 형사 재판이 종결이 되고 이제 다음 달인가 그 이제 판결 선고만을 앞둔 시점인데, 그 시점에서 그 피고인 이화영 피고인이 최근에 그 언론을 통해서 그 검찰청에서 술자리를 갖고 어, 가졌다. 그리고 또 어, 고위 검찰 그 전관 출신 변호사로부터 뭐 회유를 받았다. 이제 이런 주장을 했습니다. 물론 이 술자리 회유와 관련해서는 아, 마지막 아, 공판 기일에서 그런 주장을 하기도 했는데, 좀 더 구체적으로 이제 에, 이 밖에서 언론을 통해서 이제 그러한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 이 이화영 씨와 변호인이 그런 주장을 하고 있는데, 아마 그 그러한 주장의 취지는 검찰이 뭔가 자신에게 불리한 그러한 진술, 결국은 또 이재명 어, 더불어민주당 대표에게 불리한 진술을 하도록 이렇게 회유한 것이다. 아마 그런 취지로 어, 주장을 어, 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어, 또 이에 대해서 이제 검찰은 어, 사실이 아니다. 음.
이화영 씨의 주장이, 주장이 거짓이다. 이렇게 이제 적극적으로 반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급기야는 지금 여야 정당까지 합세를 해서 지금 이 논란이 단순한 법적인 그런 논란이 아니라 지금 정치적으로도 지금 이렇게 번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일 진 정치 공방을 벌이고 있는데요. 민주당 국회의원들은 여러 명이 수원지검을 방문해서 진상규명을 주장을 하는가 하면, 반면에 또 국민의힘은 그 당 법사위원 일동 그 이름으로 이화영 씨 주장은 거짓말이다. 범죄 피해자들이 죄를 줄이기 위해서 사용하는 전형적인 이런 재판 방해 수법이다. 이렇게 비난을 하고 있습니다. 음, 저도 개인적으로 보면 조금 의아합니다. 어떤 뭐냐면 어떻게 보면 이게 진술에, 이화영 씨 진술의 증거 능력, 증거 능력을 부정하는 음, 그러한 그 주장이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원래 그 법정에서 어, 하고 거기에 대해서 이거를 어, 적극적으로 입증을 하여, 하여야 하는데 법정 밖에서 이제 그런 주장을 어, 한단 말이죠. 그것도 이제 판결 선고만 남겨둔 시점에서. 그래서 이게 왜 그럴까 이제 좀 그런 의문이 드는데, 아무튼 그거는 별개로 이 이화영 씨 주장 내용은 그 내용만으로도 국가의 사법 기능에 관한 중대한 사항입니다. 왜냐하면 검찰이 그 이화영 씨 주장 내용대로 정말 검찰이 지속적으로 이화영 씨 또는 뭐 쌍방울 대표 이런 관련 증인을 회유하거나 압박을 했다고 압박을 해서 이화영 씨와 이재명 당 대표에게 불리한 진술을 하도록 했다면 이는 수사권의 남용이자 국기문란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어, 검찰의 그러한 회유 압박이 사실이라면 이거 어, 사법 기능을 방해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검찰이. 그런데 또 반대로 이화영 씨 측 주장이 허위라면 이화영 씨 그런 그 이렇게 주장하는 것 자체가 사법 방해가 될 수 있는 것이죠. 어. 그래서 이 사안은, 논란은 단순, 단순히 정치 공방으로 끝낼 것이 아니라 사실 여부를 밝히고 그 결과에 따라서는 책임자에게 대해서는 책임을 물어야 합니다. 사, 만약에 사실이라면 그 관련된 검사, 검사에 대해서 법적 책임을 물어야 되고요. 이건 그다음에 또 반대로 이화영 씨 주장이 거짓이라면 그에 대해서도 책임을 물어야 됩니다. 이러한 일련의 사법 방해 행위에 대해서는 형법이 이제 처벌 조항을 두고 있긴 합니다. 도주 원죄, 범익 은닉, 위증, 증거인멸 이런 것이 다 사법 방해거든요.
이거에 대해서는 형법이 다 처벌하도록 규정하고 있죠. 그런데 이번 이화영 씨처럼 법정 밖에서 언론을 통해서 이러한 검사나 판사의 직무 수행과 관련해서 그 신뢰성을 떨어뜨리는 그런 부정적 여론을 조성하는 이러한 행위를 통해서 하는 것, 이것도 이제 사법 기능을 방해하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이것처럼 이렇게 법정 밖에서 이렇게 하는 거에 대해서는 처벌 법규가 미비한 점이 있습니다. 물론 그 이러한 그 주장 중에 판사나 검사의 어떤 특정인의 명예를 훼손하는 내용이 있으면 그 관련자가 허위사실 적시 명예훼손으로 형사고소를 제기하고 그래서 그 수사에서 허위 여부를 밝힐 수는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화영 씨가 하는 것처럼 뭐 검사나 판사, 검사를 어떤 특정하지 않고 그리고 그것이 뭔가 뭐 어떤 검찰 누군가가 뭐 이렇게 회유 압박했다는 게 아니라 그냥 술자리를 가졌다는 것이고 또 뭐 그 고위 그 검찰 어, 그 전관 출신 변호사가 이렇게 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참 그 특정을 할 수가 없, 특정을 하기 또 어려운 점도 있고요. 특히 정부나 국가기관, 공직자에 대한 명예훼손죄 성립에 대해서는 좀 소극적인 게 현재 어떤 그 법리거든요. 그러니까 법원의 입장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판검사가 그러한 또 허위사실 적시 명예훼손에 대해서 뭐 형사고소를 한다든가 이런 법적 대응을 하는 것이 또 쉬운 일은 또 아니죠. 그러니까 그러한 사정 때문에 음 결국은 이 이러한 법정 밖에서 이런 어 그 발언을 그 이화영 씨처럼 그러한 발언을 하는 거, 그거에 대해서는 허위 여부를 밝힐 어떤 그런 그 계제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누가 뭐 고소를 하든가 아니면 그런 처벌 법규가 있어서 범죄 혐의가 인정이 되면 할 텐데 그렇지 않다는 말이죠. 음. 그, 그런데 문제는 이러한 아, 이화영 씨의 주장, 음, 논란, 이거는 이, 구, 이 사법 기능에 대한, 국가의 사법 기능에 대한 국민의 어떤 신뢰성을 추락시키는 것이거든요. 당연히 이건 수사를 통해서 허위 여부를 밝히고 만약에 허위라면 단죄를 해야죠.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데 이제 이게 제가 조금 전에 얘기했지만 이게 수사로 나아갈 가능성은 없고, 그래서 계속 이게 법정 밖에서만 그냥 이 공방이 이루어지는 거죠. 현재 이게 굴러가는 상황을 보면 법정 밖에서만 뭐 어? 논란만 커지지, 이게 그러니까 판결 선고 때까지 계속 이게 이런 정치 공방이 있을 것 같아요. 만약 계속 이렇게 되면 결국 이제 판결 선고가 되는데 그 내용에 이화영 씨 측의 범죄 혐의를 인정하는 내용, 아마 그렇다게 되면 지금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에게도 불리한 그 내용이 될 텐데, 그러면 만약에 이러한 정치 공방이 계속 이어지면 그러한 판결이 선고되더라도 그 진영 논리, 진영 논리의 영향으로 인해 가지고 지금 어 어떻게 보면 야권, 친약, 친야의 어떤 국민들은 이 국민의 이 이화영 씨 주장, 그러니까 뭐 검찰이 술자리 회의를 가졌다, 뭐 전관 변호사가 회유했다, 검찰 출신 전관 변호사가 회유했다, 이거, 이것을 이유로 해서 그 판결을 어떻게 보면 받아들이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죠? 어, 그렇습니다. 이거는 사법 판결이 갖는 진실성, 그러니까 사법 판결 옛날에는, 옛날도 아니죠. 그 판결이 내리면 그것이 어떻게 보면 어, 진실로서 어, 받아들여졌는데, 최근에는 판결이 나오면 아, 그거는 그냥 판사의 하나의 그냥 견해다, 아, 판단이다 라고 치부해버리는 거예요. 바로 이거를 그냥 멋있는 말로 이제 탈진실성이라고 하는데, 아무튼 사법 판결이 갖는 그런 진실성이 힘이 그만큼 적어진다는 것이죠. 혹시 이화영 씨나 이화영 씨가 그런 이화영 씨 측에서 그런 의도로 하는 것 아닌가? 결국은 이화영 씨 측에 불리한 내용, 이재명 대표에게 불리한 내용의 판결이 선고될 경우에 자기 진영의 사람들에게 그런 판결을 거부할 명분을 주기 위한 것이 아닌가? 즉, 어, 만약에 이화영 씨에게 불리한 판결 또는 이재명 대표에게 불리한 판결이 나오면 그만큼 어떻게 사법 리스크가 더 커지는 거죠. 그러면 좀 이화영 씨, 이화영 씨도 그러고 이재명 대표도 정치적인 어떤 그런 입지가 약, 약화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것을 막기 위해서 이런 판결의 진실성, 신뢰성을 떨어뜨리기 위해서 이런 주장을 하는 것 아니냐 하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뭐 그거는 어, 진위 여부는 밝혀야 되겠지만, 그런데 이제 제가 조금 전에 얘기했듯이 이것이 그냥 정치적인 공방으로만 끝이지 그 진위 규명을 할 그런 계제가 없는 것 같습니다. 결국은. 어. 그래서 저는 차제에 앞으로 이런 유사한 사안이 많 나올 것 같아요. 저는 차제에 이러한 사법방해, 사법방해에 대해서는 아, 처벌 조항을 좀 어, 그 입법을 해서 처벌하는 그런 입법을 해서 이거 어, 어떤 특정인의 명예훼손하는 내용이 없다 하더라도 이건 사법 기능에 대한 국민의 신뢰를 떨어뜨리는 내용이기 때문에 진위 여부를 밝혀서 허위인 경우에는 그 주장하는 사람의, 사람을 형사처벌하는 그런 입법이 필요하지 않은가, 아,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래서 오늘 방송은 아, 오랜만에 뭐 지난번에 정치 이슈와 관련한 정치 이슈이면서 또 어떤 그런 법적 이슈, 이, 이, 이슈이기도 한 이화영 씨 측의 이 법정 밖에서의 어떤 사법 아, 방해의 어떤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 그런 아, 발언들에 대해서 한번, 한번 따져봤습니다. 예, 그러면 오늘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고요. 아, 다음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